kt wiz 화이팅!
너무 좋아요. 고영표 선수. 너무 잘생겼어요. 사랑해요.
강백호 오늘 사이클링 했으면 좋겠어요. 강백호 홈런 쳐주세요.
반드시 반드시 날려줍니다. 여러분과 같이 가겠습니다.
좋았다 민혁이. Come on, come on, nice pass, nice pass.
네, 오늘 사 타점으로 승리를 가져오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팀이 계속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좀 어, 오랜만에 위닝 시리즈 하는데 좀 어, 보탬이 될 수 있어서 기분이 좋고 어, 또 이 기세를 몰아서 계속 또 좀 어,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치셨다 하셨는데 그렇게 쳐도 스윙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 뭐 홈런을 내가 뭐 노리고 친다고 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병호 형이 이제 안타 치고 나가서 이제 병살만 당하지 말자는 이제 기분으로 외야로 치려고 했는데 또 운이 좋게 바람에 타가지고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
하시더라고요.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지 혹시?
일단 올라가서 좀 어, 평상시랑 좀 달라서 어디 아프냐고 물어봤고 뭐 안 좋은 데 있냐고 물어봤는데 그런 건 아니라더라고. 영현이가 공이 계속 높게 위로 날려가지고 네가 좋은 공을 던지려면 볼이 되더라도 낮게 볼이 돼야 되는데 지금 높게 볼이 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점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 제일 안 좋은 게 포볼이다. 아까 우리도 동점 될 때 포볼 나가고 홈런을 맞지 않았냐. 지금 홈런 맞아도 되니까 그냥 낮게 보고 가운데 절대 포볼을 보내지 말라고 뭐 그렇게 얘기하고 내려왔는데 또 운 좋게 뭐 타자가 치고 죽어줘가지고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선수들 할 때마다 장성우 선수 리드만 따라가면 일단 잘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럼 당연히 그렇게 얘기하겠지. <laughs> 내가 걔네들보다 다 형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팀 투수들 같은 경우야 오랫동안 나하고, 나하고만 호흡을 많이 맞췄고 결과가 안 좋았던 친구들도 있지만 뭐 거의 대부분 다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호흡이라 해야 되나? 뭐 서로 믿음 같은 것도 있고 뭐 걔네들이 만약에 나를 따라왔는데 자기 성적이 안 좋았다면 나를 따라올 이유가 없는 거지. 어, 나하고 이제 그래도 오랫동안 몇 년 동안 그런 것들이 쌓여오면서 이제 자기네들도 이제 느끼는 거지. 이게 이렇게 가면 좋, 좋았다, 이렇게 가면 좋았다, 이런 걸 많이 느끼면서 다들 많이 좋아졌고 발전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올해 필승조들이 많이 아파가지고 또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있는데 뭐 그 친구들하고도 맞춰가고 있는 중이고 뭐 앞으로 계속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선수들이 보통 얘기하면은 자기 잘한 얘기를 안 하고 일단 성우 선수, 성우 선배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하더라고요. 신기해가지고.
내가 항상 세뇌시키거든, 투수들한테. 자기가 잘한 건 누구나 다 알아. 자기가 잘 던진 날 뭐 야수가 누군가가 뭐 수비를 잘해줘가지고 내가 잘 던질 수 있었다, 뭐 누가 잘 쳐줘가지고 잘 이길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는 본인들한테 더 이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 자기가 뭐 당연히 잘 던졌으니까 인터뷰하고 있겠지.
네.
그러니까 항상 투수들한테도 얘기해주는 게 나 말고 다른 뭐 다른 포수들이나 아니면 다른 야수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라고, 인터뷰할 때 그런 거 많이 해줘. 또 우리 애들이 다 뭐 착하고 그런 거 다 잘 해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거. <laughs> 물은 왜 뿌리는 건지. 어, 끝내기 진 것도 아니고 그냥 방송 인터뷰하는데. 어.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되는데 더 좋은 게 뭔지. 백 퍼센트 장성우 선수 생각대로 리드해가지고 완벽하게 승리하는 거랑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하는 거, 뭐가 더 좋으신지.
아, 당연히 전자가 훨씬 좋지.
그렇죠.
음, 전자가 포수를 안 해본 사람은 몰라. 이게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제 경기가 저게 되고 이 딱 그 했을 때 그런 이 성취감은 이 포수를 안 해본 사람은 이 절대 모를, 모를 거야. 끝내기 홈런도 뭐 물론 기분 좋겠지만 어쨌든 포수들이 힘든 게 일 회부터 구 회까지 계속 기억을 하고 이 계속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힘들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일요일이지만 금요일하고 토요일 날 했던 경기들까지 다 생각하면서 컨디션이 어땠고 무슨 카운트에는 뭘 쳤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다른 포지션보다 더 피로도가 더 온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많이 함으로써 경기를 이기면 훨씬 더 기분이 좋지, 끝내기 홈런 쳤을 때보다는.
근데 스포트라이트가 좀 투수 쪽으로 몰리는 게 좀 있지 않아요? 그렇게 그러면.
그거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야구는 야구하려면 선발 투수 하라 그러잖아. 오 일에 한 번씩 딱 컨디션 맞춰가지고 나가고. 또 근데 다 야구 선수들 알겠지만 공 던져보면 되게 힘들어. 그게 전력으로 백 개씩 이렇게 던진다는 거는 정말 힘든 포지션이기 때문에 선발 투수들도 대단하게 생각하고, 야구하려면 투수 해야지. 응. 투수가 짱이야.
근데 장성우 선수 이거 패드 왜 안 하시는 거예요? 패드 허브트.
이 패드를 안 하는 이유는 패드를 하면 이거 자세가 높아져. 이제 블로킹 자세도 좀 높아지고, 안 그래도 나는 키가 작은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패드를 안 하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
아, 저 무릎에 그 하중이 많이 가니까 더 힘드실 것 같은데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패드하고 안나 패드 안 하고 안나 무릎에 하중 가는 건 뭐 <laughs> 똑같겠지. 뭐 그거 한다고 뭐 특히 딱, 딱히 달라진다고 생각 안 하니까.
네. 네,
어, 어쨌든 우리가 최근 몇 년 동안 항상 가을 야구도 가고 강팀 반열에 올랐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팬 여러분들도 올 시즌도 기대도 많이 하고 적응이 잘 안 되실 거라 <laughs> 생각하고, 선수들은 그래도 예전에 저희가 마이너스 십오에서 가을 야구 갔던 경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어, 예전에 우리가 성적 안 좋을 때 다 그런 것들을 경험했던 친구들이라서 어, 물론 지켜보는 팬 여러분들도 힘드시겠지만 여기 있는 스태프도 그렇고 감독님, 코치님들, 뭐 선수들이 힘든 거는 마찬가지니까 어쨌든 팬분들하고 선수들하고는 하나라고 생각하고 좀 성적이 안 좋고 힘들 때는 좀 같이 힘들어하고, 또 성적이 좋고 또 우리가 계속 이기고 잘 되면 또 같이 기뻐하고 좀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고, 어, 아직 백 경기 넘게 남았으니까 뭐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뭐 올해 비록 성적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뭐 좋을 수 있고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라 아무도 모르지만 끝까지 또 항상 또 이렇게 안 좋고 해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하는 거는 선수들이 다 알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니까 끝날 때까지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더 아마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셀카
네.
고생하셨습니다.
셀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다, 다
내 핸드폰에도 셀카가 없는데 맨날 이거 할 때만 아씨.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